수면 남친 H의 듣는 수면제. 여기 풋사과처럼 상큼하고 귀여운 한 연인이 있습니다. A군과 B양. A군은 B양을 만나기 전에 사실 C양을 좋아했었는데요. 미묘한 기류가 있었지만 결국 C양이 자신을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 끝내 마음을 표현하지 못한 채 힘겹게 C양을 잊고 이후 B양을 만난 거죠. 그런데 자신도 자신의 감정을 모르고 갈팡질팡하던 C양이 갑작스럽게 A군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A군은 당황하죠. 아니, 당황스러움에 더해 이미 마음을 정리하고 B양과 잘 만나고 있는 자신을 혼란스럽게 한 C양이 밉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화를 낸 뒤 가버리는 A군. 하지만 A군도 싱숭생숭합니다. 자신이 한때 좋아했던 여자의 고백. 당연하겠죠. 마침 현 여친인 B양이 이런 사실을 눈치채고 계속 자기를 만나고 싶다면 C양과 연락을 끊으라고 얘기합니다. 선택의 기로에 선 A군. 결국 C양에게 더 이상 못 볼 거라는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아주 황당하고 우습게도 A군의 여친 B양은 A군과 떨어져 있는 며칠 동안 그동안 몰랐던 자신의 성 정체성에 대해 깨닫게 됩니다. 며칠 전부터 계속 그동안 가깝게 지내던 D양과 키스하는 꿈을 꿨는데요. 그게 기분이 꽤 좋았던 거죠. 자신은 양성애자이고 A군을 사랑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된 B양. A군에게 갑작스런 이별 통보를 한 후 D양을 찾아가 진한 키스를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D양은 이성애자입니다. 이렇게 본인의 정체성을 알게 되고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고 생각한 B양의 기대와 설렘은 산산조각 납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힘겨운 결정을 내렸던 A군도 B양과 이별한 뒤 무척 괴로워하죠. B양이 조금만 더 빨리 얘기해줬더라면 마음을 정리하고 C양과 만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A군, B양, C양, D양. 결국 여기서 누구도 본인의 생각, 예상, 그리고 원하던 결말을 맞은 사람은 없습니다. 고백과 고백이 엉키고 애정선들이 복잡하게 얽혀집니다. 말 그대로 뒤엉킵니다. 엉망이 됩니다. 누구를 좋아하면 그렇습니다. 서로 좋아하고 있는 중에도 그렇습니다. 변수는 항상 있고 내가 조정하는 대로 흘러가는 법이 없습니다. 하다못해 내 자신도 내 마음을 조정할 수 없거든요. 남들은 다들 참 쉽게 만나고 별일 없이 사랑하는 것 같은데 나만 이렇게 좋아하는 한 사람 제대로 만나기가 힘든 건가 싶습니다. 아닐 겁니다. 연애나 사랑이 꼭 쟁취는 아니지만 우여곡절 끝에 만났다 하는 이 우여곡절도 결국 서로에게 귀여운 추억이 될 때가 꼭 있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 너무 힘들지 않게 조금씩만 우여곡절을 겪고 난 뒤에 흐뭇한 연애, 건강한 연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수면남친 H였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